안녕하세요. 시월입니다. 일월 십팔일 오늘 팔 기가 용량의 패치가 있었습니다. 아스텔지어와 엘가시아 패치가 육에서 칠 기가였던 것을 감안하면 역대급 대규모 패치로 볼 수 있는데 과연 어떤 내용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먼저 설날을 기념하여 신규 아바타가 출시되었습니다. 남자, 여자 각각 세 종류의 베리에이션이 존재하며 공식 홈페이지에 공개된 사진을 직업별로 정리하였으니 참고해주세요. 또한 신규 펫도 나왔습니다. 토끼의 해를 기념하여 토끼 펫이 출시되었으니 귀여운 걸로 입양하시면 되겠습니다. 로아온에서 예정되었던 슬레이어가 오늘 출시되었습니다. 작년 기상술사 amulet이 만골까지 거래되었던 것을 참고하여 이번 하이그로 많이 키우시는 것 같은데요. 스킬과 특성이 모두 공개되었으니 조만간 연구하여 공략글로 찾아뵙겠습니다. 로아온 윈터에서 언급됐던 내용이죠. 바로 서폿의 공격지원 부문 엠브이피 선정입니다. 지금까지 힐량과 보호막으로 막은 데미지가 엠브이피 선정 요인이었다면 여기에 공격 지원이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서폿의 버프로 인해 추가된 데미지를 계산하여 반영되는 시스템인데요. 관련해서는 저번 영상에서 다루었으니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월 육일부터 진행됐던 테스트 서버의 데이터를 바탕으로 이번 본섭의 밸런스 패치가 확정되었습니다. 하지만 몇몇 직업군의 경우 수많은 건의를 작성했음에도 일 차 에이에스 패치와 전혀 달라지지 않은 패치로 커뮤니티가 불타고 있는데요. 과연 이대로 밸런스 패치가 끝인지 아니면 이 차 에이에스 패치가 다음 주에 있을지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외형 변경권이 저번에 공지했던 대로 기간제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한번 바꾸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십사 시간 동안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는데요. 따라서 이번에 커마와 염색을 계획 중이신 분은 저번 영상에서 커마와 염색 관련 팁을 공개했으니 참고해주세요. 프레이야 아일랜드 섬 미니 게임 토큰으로 얻을 수 있는 보상에 신규 장난감이 추가되었습니다. 꼭 참여하시고 세 개 모두 교환하세요. 지금까지 일월 십팔일 패치를 정리해봤는데요. 팔 기가의 대부분이 몇몇 직업의 이펙트 개선과 슬레이어가 차지한다고 생각되네요. 밸런스 패치의 경우 억문이, 호크아이, 기술 스카를 키우는 입장에서 정말 막막한데 제발 다음 주 이 차 에이에스 패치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감사합니다.